자, 우리 오전에 남쪽 유다, 그 유다의 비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뜻을 한 가지 세워놓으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예정한 것이 뭐냐 하면 바로 구원입니다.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운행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또 미래도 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구원을 예정하셨다. 이게 좀 모순되는 것 같습니까? 구원을 하시려면 구원을 받을 대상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사람입니다. 자, 구원받을 대상, 이것도 좀 모순 같지 않습니까? 아예 구원이 필요가 없도록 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궁극적인 예정은 구원입니다. 왜냐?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만 할 지경에 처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사람이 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위하여 창조하실 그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어떻다고요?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경에 처하게 될 것이다. 그럼 하나님께서 고의적으로 그러시는 겁니까? 아, 일부러 그러시는 겁니까? 도대체 뭡니까? 이걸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둘로 찢어졌습니다. 찢어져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엉망진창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지 않으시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을 구원받아야 될 그런 처지에 놓이지 않도록 하시면 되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여기에 이제 숨어있는 사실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되 부리는 영으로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사랑하실 대상으로 창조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하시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뭐가 있다고요? 사랑. 사랑은 강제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에게 권세를 주셨거든요. 어느 정도의 권세인지 아십니까? 단 한 가지만 빼놓고 하나님과 같이 하셨습니다. 그 권세가 하나님과 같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에덴 동산 안에서 무엇이든지 허락이 없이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임의대로 할 수 있도록 권세를 주셨습니다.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누가 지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게 아닙니다. 사람이 그 이름을 부르는 대로 그게 이름이 됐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권세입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마음대로 부리지 않으셨어요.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겠습니까? 사랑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그랬습니까? 당연히 그렇지요. 근데 그 마음이 어떻게 생길 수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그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한다고 해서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신념이고, 그건요, 그 요새 그 말 스토킹입니다. 집요하게 따라다니면서 사랑해라 그러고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면 위협하고, 그게 무슨 사랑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북쪽 이스라엘을 왜 저렇게 두십니까? 저 마음대로 하도록. 하나님이 두고 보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이 강제고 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강제로 될 것 같으면요, 선악과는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지금 북쪽 이스라엘은요, 철저하게 사람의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면 남쪽 유다는 사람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갑니다. 왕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영향이 아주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다윗의 중심, 그 마음에는 뭐가 있었느냐 하면 율법이 있었습니다. 율법. 우리가 전에 알던 그런 율법이 아니잖아요. 전에 우리는 율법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율법은 법이다. 거기에 기록하여 지키게 하신 선한 모양들, 사랑, 이런 건 내가 해야 된다. 그렇게 열심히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그래 생각했었죠. 그런데 다윗이 지키는 율법은 그런 율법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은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키는 것이다. 왜? 율법은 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뭐를 약속하신 겁니까? 바로 구원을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실 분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나라의 왕이 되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임을 다윗은 믿었습니다. 왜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저 애굽이나 저 블레셋이나 저 무슨 아람이나 저 미디안이나 저런 이방 나라들하고 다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이고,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것은 그 후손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구원을 이루시려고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구원은 누가 이루는 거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사울을 능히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능했던 겁니다. 근데 북쪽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그 믿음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막 끌어내려 가지고 어떤 나라와 같이 만들어 버렸습니까? 애굽과 같다. 이 나라가 저 블레셋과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이 나라가 저 바벨론과 다를 게 뭐가 있느냐? 그렇게 만들어 버린 겁니다. 그러니 왕의 자리에 오르는 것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권을 잡으면 철저하게 보복하고, 보복하면 끝이 나야 되는데 또 보복을 당하고, 하나님이 주신 나라를 어떻게 생각한 겁니까? 사람이 세운 나라로 그렇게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또 오므리라는 자가 또 왕이 되었습니다. 아사를 죽이고 오므리라는 자가 왕이 되어서 사마리아 세멜이라는 그 세멜에게서 은 두 달란트를 주고 산을 사지요. 사마리아 언덕을 샀습니다. 그리고 그 언덕 위에다가 성을 쌓습니다. 왜 이렇게 합니까? 성을 왜 쌓지? 이게 불안하다는 것이죠. 성을 쌓는 것으로 해결이 됩니까? 이 자기 방어 기지 아닙니까? 나를 방어하려. 성을 쌓는 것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고 왕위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전혀 틀리는 것이 아니죠. 당연히 맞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세상이 돌아가는 거 보면 전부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걸 볼 때 어색합니까? 왜 저렇게 하지? 저렇게 하지 않아도 될 건데. 왜 핵무기를 만들지? 안 만들면 바보가 되죠. 만들면은 아주 정확한 판단이고 바른 판단이고. 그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생각 아닙니까? 그러니 오므리가 사마리아 언덕을 사서 그 높은 언덕에다가 성을 쌓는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높은 데 성을 쌓았으니 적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다 감시할 수 있습니다. 내 왕위를 무너뜨리는 자들의 움직임을 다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판단이고 상식적인 판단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 사람들은 지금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세운 나라가 아니라 사람이 세운 그런 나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전락시켰습니다. 이 오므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오므리는 전에 있던 다른 왕들보다 더 악했습니다. 여기 악했다라는 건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뭐 도덕적으로 타락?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욱 멀리 떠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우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세웠다는 신념을 더 강하게 가지는, 그걸 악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짓게 했던 것처럼 오므리도 여로보암이 지은 모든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우상을 끌어들이고 우상의 집을 짓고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헛된 우상들을 섬겨서 이스라엘 여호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일들을 역사서에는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다에는 아사가 왕이죠. 아사가 삼십팔 년을 지금 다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므리의 아들이 왕이 됩니다. 무혈 입성입니다. 그 이름이 뭐냐 하면은 아합입니다. 아합. 우리 아합 많이 들어봤잖아요. 아합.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가지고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자기 아버지 오므리가 그 언덕에다가 성을 쌓았던 그곳에서. 근데 아합은요, 선대 왕들보다 더 악합니다. 초대 여로보암보다 더 악했습니다. 아합은 시돈의 왕 딸인 그 이세벨을 왕비로 맞이했습니다. 또 이세벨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합은 바알신을 섬기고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그 역사들을 성경에서 보면서 야, 이게 가능한가? 그런 의문이 들 수도 있지 않습니까? 들기도 하죠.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하나님이 그렇게나 출애굽할 때 어땠습니까? 홍해를 건너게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광야에서 물도 나지 않는, 농사도 짓지 않는데 길쌈을 합니까? 그들이 신발을 만들었습니까? 그래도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러던 그들은 맨발로 다니지 않았습니다. 벌거벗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굶주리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추라기와 만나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옷도 떨어지지 않았어요. 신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신 끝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입성했습니다. 이 역사를 아합은 잊어버렸겠습니까? 몰랐겠습니까? 알았단 말입니다. 모르지 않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합은 그것을 뭐라고 취급합니까? 아, 그 뭐 그랬었지, 뭐 신화인가 이따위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죠. 그러고 아합이요, 여리고를 다시 세웁니다. 여리고성이 어떤 성입니까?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을 들어가는 입구에 여리고성이 가로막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완전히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는 자가 나타나면 그 아들들이 죽을 것이다. 장남이 죽고 막내가 죽을 것이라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분명히 예언하셨습니다. 그 예언한 대로 아합이 여리고성을, 여리고성을 쌓기 시작하면서 맏아들 아비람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또 막내 아들 스굽이 죽었습니다. 이걸 아합이 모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합의 그 아들 둘을 데려가셨습니다. 이게 잔인한 겁니까? 이걸 뭘 보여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아합을 사랑하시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 그 말씀대로 되었다라는 것을 아합은 알아야죠. 이때 아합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이스라엘은 저 애굽과 다른, 저 바벨론과 다른, 저 블레셋과는 다른 나라다. 이 나라는 내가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는 나라고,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뜻으로 세우신 그 구원을 이 땅에서 이루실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아합에게 이 일을 행하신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알아야 할 것은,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또 이 아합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합을 돌이키게 하시려고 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아합에게 행하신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늘 보여주시는데 정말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